나랑 같이 탈출을 했어야 되는 거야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재영이와 재현이의 이야기 첫째 재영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 이거 제 프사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있잖아요. 잘못 봤다. 이거 제 프사거든요. 제0. 여기에 이거 1000개 넣으면 적용 영상 올립니다 했는데 10,000개가 넘었어. 11,100, 아니 잠깐만, 11,112명이거든.
탈출이다.
엄청 많이 눌렀어 여러분. 그래서 적용 영상 올리겠습니다. 그냥 뭐요? 이게 여러분 제 사칭 계정이거든요. 제가 보면 여기에 제 계정한테 병신이라 쳐놨었거든요. 네, 오늘 한번 그 계정 아예 박살을 내보겠습니다. 아니 진짜 멘탈이 나갔거든요 솔직히 좀. 일단 여기 전재영 검색해볼게요. 근데 6 치고 들어가면은 여러분 봐보세요. 이게 다 내 계정이란 말이야. 이게 다 친추되어 있는 거 친추 말고 검은색 그 이런 거 저놈 있죠. 쟤요, 얘. 저 사칭 계정. 전 이거를 절대 안 만들었어요. 봐봐요. 대놓고 제 계정 보고 욕을 하잖아요. 이거 어그로 아니고 진짜입니다. 친구 한 명이고요. 차단 해제를 하잖아요. 친구 뜨거든요. 일단 제 친구한테 한번 전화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여기서 제가 지금 도움을 짜내고 있거든요. 여기서. 일단 내일 제가 유튜버 생방송 킬 거고요. 뭐야, 내 친구 나갔네. 왜 나를 피하는 걸까? 왜? 네, the fuck my bro. 뭐야, 시오 정모. 아니, 내 친구들 다 킹피스밖에 안 해. 아, 뭔가 화난다.
여러분 일단 그 쉑한테 친추 걸었거든요. 전제 여러분 이게 제 찐개거든요. 이게 제일 첫 번째 계정 최초의 전재형. 이게 제 찐개고요. 나머지 본계이자 찐개고요. 여기서부터가 이제 딱 다 제 부계입니다. 네, 이런 거 다 부계예요. 여자 스킨도 있고 다 있는데 다 부계거든요. 이거 빼고 다 부계거든요. 네, 근데 이건 제 찐개고 이거 있거든요. 이거 눌러가지고 친추해봤거든요. 그 다음에 친구 추가를 일단 했거든요. 와씨 어이없네. 네, 그 다음에 또 제 계정 많아요. 이렇게 0502만 쳐도 이렇게 많이 나와요. 이것들 다 내 계정이야. 이것도 제 계정이에요. 사칭 아니에요? 아, 그때 나 빡쳤었나 보네. 일단 여기 있고요. 또 있고 또 있고 한 개 더 있고 이거 더 있고 이거 더 있고 더 있고 더 있고 더 있고 더 있고요. 따로 지금 한 열 몇 개는 있거든요. 20 몇 개인가. 이걸로 한번 싹 갈아타서 죽여보겠습니다. 아, 안 되겠네. 저 재민이 자식. 네, 여러분 그럼 일단 친구한테 전화해볼게요. 여러분 그 잼민이 자식 있잖아요. 메시지로 내가 왜 사칭하냐는데 답이 없어. 지금 1시간째 지났거든요. 어이없네. 여러분 그럼 나중에 2화 찍겠습니다. 안녕.